의사 아들과 배우 딸이 전국을 돌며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언제나 아들, 딸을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고 따뜻하게 품어준 사랑하는 우리 맘, 우리 어머니들.
우리 엄마는 차분하셔, 성격이요. 또 이제 남한테 나쁜 소리 하지 말아라. 또 남한테 나쁜 짓 하지 말아라. 이런 걸 되게 많이 하셨어요, 말씀을.
자식 편에서 자식들을 위한 걱정, 배려 그런 것을 우선으로 자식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신 분.
근데 이렇게 주무시는 거 보면 진짜 어떤 때는 마음이 많이 아파. 옛날에 엄마도 우들 나이에는 풍채도 있고 막 이러셨을 거 아니에요. 지금은 허리가 이렇게 생겨갖고 아우 진짜 누워 계신 거 보면 슬퍼.
세월은 흘러가고 자식은 자라는데 어머니는 왜 항상 그 자리에 있을까요? 열심히 살아온 어머니를 위한 우리 마음의 작은 선물. 어머니 인생에 가장 빛나는 크리스마스를 만나러 갑니다. 이른 새벽 대천항으로 왔습니다. 서해 섬으로 가는 관문인데요.
와, 이렇게 새벽같이 그냥 오니까 어우, 바다 냄새도 나고. 오늘 어머님 뵈러 이제 섬으로 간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아침 일찍 와서, 야, 내가 배를 타러 여기 표 끊으러 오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어머니가 계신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산 넘고 물 건너 달려가는 양쌤이죠.
여기가 유명한 섬 삽시도랑 여기 여러 개 있네. 호도, 녹도, 원산도. 어우, 이렇게 섬이 많구나. 안녕하세요. 저희 삽시도로 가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걸려요? 삽시도는? 4, 50분. 네.
어머니에게 가는 길 갈매기가 마중 나왔네요.
야. 갈매기들 봐. 갈매기들. 아, 새우깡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laughs> 갈매기 줄 거 안 가져왔네.
이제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 안고 바다 너머 삽시도로 갑니다.
서해안에서 일출을 보는 것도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조금 더 고즈넉하면서 좀 약간 잔잔한 느낌? 왠지 오늘 어머님이랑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드디어 저 멀리 보이는 섬. 화살을 꽂아놓은 활 모양을 닮은 삽시도입니다.
여기가 삽시도구나. 야, 너무 이쁘다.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기암괴석의 수려한 풍경이 이어지는데요. 그 끝엔 드넓은 갯벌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어촌이 있는 것 같은데 요 앞에 뻘이 있네요, 바로. 물이 막 지금 빠지는 시기인가 보다. 뻘이 이게 좀 이렇게 울퉁불퉁해가지고 이게 돌이 큰 돌이 많네. 아이고, 우리 어머님이 그래도 여기서 생활하시면서 또 오랜 세월 또 자식들도 키웠었으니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을까.
바다를 마주한 작은 마을.
여기가 어머님 집인 것 같은데? 강아지도 있네. 안녕. 아유, 넌 하얀색. 너 엉덩이를 이렇게 내미냐? 와, 여기가 어머님 밭인가 보다. 배추랑 파랑 상추랑. 근데 아직 배추가 있네, 계속.
남도에서도 김장이 끝났다는데 대체 무슨 일일까요?
김장할 때, 아우, 참 농사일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나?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아들 어서 와.
<laughs> 아, 어머니 되게, 어휴, 어휴, 예, 여기 신발, 여기까지 신고 와도 되는 거죠?
기다렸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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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예, 신발 신발. 예.
<laughs> 많이 기다리셨어요?
예. 많이 기다렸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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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많이 기다렸어, 많이 기다렸어.
아이고. <laughs> 아, 이렇게 격렬하게 반겨주신 어머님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어머님 피부도 너무 고우시다.
멋있게.
어?
아닌데?
오늘의 주인공 정귀자 어머니입니다.
<laughs> 아닌가요? 이렇게. <laughs>
자연의 시간표대로 바닷길이 열리면 무거운 다리를 이끌고 갯벌로 향하는 어머니. 물때에 맞춰 한 달 중 15일은 늘 출근 도장을 찍죠. 울퉁불퉁한 돌밭을 지나면서도 끊임없이 주변을 살핍니다.
들어가요.
바로 그때 뭔가를 찾은 모양인데요.
와, 좋다.
갯벌에 숨어있던 낙지입니다. 갯벌이라면 손바닥 보듯 환하다죠.
낙지는요, 어려서 초등학교 졸업하고서부터 바닷일을 했어요.
고단한 세월이 알려준 비법으로 손만 넣으면 백발백중.
오. 이렇게 잡았지요? 아주머니 잡으시오.
와우, 하루 최고 낙지 115마리를 잡았다죠? 아픈 다리에도 불구하고 낙지잡이의 고수가 된 귀자 어머니입니다.
무수, 배추, 마늘,
갯벌에선 거침없던 어머니도 텃밭 농사는
많이 있네.
파, 갓.
힘이 든다네요.
네, 그렇게 깎았어요.
배추, 마늘, 파, 갓.
무럭무럭 자란 김장용 배추와 무를 아직 수확하지 못했답니다. 그래서 든든한 의사 아들이 나섰습니다.
요거는 작고, 그죠?
네.
얘도 작고.
뿌리 바짝 위에 배추 있는 쪽으로 많이 그 지저분한 거 찌꺼보는 거 다 떼야 돼.
배추 있는 쪽으로 다 떼야 돼.
네.
이렇게. 됐어요?
맞지?
<laughs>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예.
<laughs> 야, 저 잘하죠? 어머니.
예, 아주 잘하는데
커져서 고맙다, 배추야. 아이고.
어느새 일꾼이 다 됐네요.
어머니 속상하지 않게 그냥.
무릎이 시큰시큰하네. 의자, 의자.
어머니 다리 아프신가 보다.
다리 아프면 나는, 어.
제가 의자 좀 가져올게요, 그러면. 짜자자자.
아유, 다리가 아프니까 의자를 앉아야 돼.
맞아요.
의자를 앉아야지.
이렇게 수시로.
그래서 이 주위가 의자가 많아.
예. 여기 앉으세요, 여기.
예, 주위가 의자가 많아.
예.
그래서.
맞아, 맞아. 의자가 많은 게 중요해요, 진짜.
예, 예.
가만 보니까 어머니가 이제 자주 다니시는데 그런데 의자가 조금 있어야지 쉬엄쉬엄 하셔야 돼.
너무 더러. 네. 예. 다 뺑 돌아. 방도 의자가 다 있어.
예. 맞아.
그렇게 큰 거. 저것도 뽑고.
오, 이거 크다.
저.
와.
엄청 잘 컸어요.
예. 자, 뭐야. 슈. 오, 수.
저놈 또 뽑고.
오, 금방금방 나오네.
응, 여기다, 여기다.
응. 슈.
그렇지.
아이고, 작은 것도 나왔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어.
<laughs> 작은 거 잘 뽑아가지고.
아니, 괜찮아. 작은 것도 써.
삽시도에서 배로 8분 거리에 원산도가 있는데요. 이곳에 배우딸이 왔습니다.
삽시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우리 또 어머님을 뵈러 삽시도에 와보네. 빨리 가야 되는데 선장님이신가?
이때 선착장으로 다가오는 배 한 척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 배가 삽시도에 사시는 정귀자 어머님 댁으로 갈 배 맞죠? 네.
배평까지 꼼꼼하게 준비한 성현 씨. 일부러 후발주자를 자청했다네요.
아, 네.
원장님은 먼저 들어가셨는데 오늘 왜 이렇게 좀 늦으셨어요?
아, 제가 아이고, 어머님을 <laughs> 위해서 뭐 좀 준비하느라고 준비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배 시간을 못 맞췄네요. 양쌤이랑 같이 갔어야 되는데. 아, 힘들어. 하지만 분명 이것이 어머님을 웃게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믿으며. 아, 양쌤! 제가 가고 있어요. 좀만 기다려요.
잠시 후 삽시도입니다.
어머님이 계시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삽시도. 아이고.
바닷바람과 잔뜩 씨름한 성현 씨. 그런데 지치기는커녕 오히려 힘이 납니다. 어머니가 계신 곳이라서 그럴까요?
여긴가 보다.
설레는 마음 안고 어머니에게로 갑니다.
이제 아들 기다리다 안 오면 이제.
<laughs> 네.
어머니! 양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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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양쌤!
<laughs>
어머님 안녕하세요.
반가워, 반가워.
아, 제가 아들이랑 같이 와야 되는데. 어머니!
반가워. 이거 뭐야?
짜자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사오느라고!
이걸 사러 또 늦게 왔어.
어머님, 이게
엄마,
아유, 너무
따뜻한 봄이 되면
어머, 응.
이쁘다.
그대로 묻으면 또 다시 이렇게 피어난대요.
감사, 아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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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어머니가 꽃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그냥.
어머니, 반가워요. 어우, 양쌤.
고마워, 고마워.
야, 너무 이쁘다.
어떻게 알았지?
어머니가 꽃 좋아하는지.
꽃자는 어떻게 알았지?
아, 제가 다 조사를 했죠.
어머니가 지금 꽃이랑 같이니까 어머니가 더 화사하게 더 살아나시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어?
그러게.
야,
성현 씨가 후발주자로 나선 보람이 있네요.
해서 먹는 것만 생각한 것 같아.
하루하루 먹고 살고. 그러면은,
어머님, 이거 의자 맞죠?
의자, 의자.
응.
이제 서둘러 일을 해야겠죠?
속으로.
근데 엄청 좋다.
엄청 튼실하죠? 야, 여기가 땅이 비옥해가지고 작물이 잘 자란대요.
주부 구단의 살림 솜씨로 일을 척척 해내는 성현 씨. 양쌤에겐 그야말로 천군만마죠.
와, 어머니 근데 배추가 유독 진짜 크고 좋아요.
튼실한 것 같아요.
엄마 닮았나?
어머님 진짜 딱 봬도 여장부 스타일.
어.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안 살으면 좀 그래 좀 아닌 것도 긴 것처럼 하고 살아야지.
어.
너무 널 봐도
아닌 것도 긴 것처럼.
그게 어머님 너무 힘들어요.
그럼 아닌 것도 긴 거.
너무 제일 힘든 일인데, 그쵸,
음.
힘든 일인데 그래도
어머님?
음.
나는 그거 다 막 겪으려고 노력해. 겪어나가.
<laughs>
어머니 근데 처음부터 그럴 수는 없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으시다 보니까
셋째 오빠가 사고로 돌아가시고 이제 엄마가 조금 어떻게 할까?
어.
정신이?
정신을 놓으셨구나.
정신을
너무 너무
충격받으셔서?
너무 충격을 받아서 마침 또 중신이 왔네.
힘드시니까. 예.
이제 20살 무렵이.
예.
근데 이제 너는 고생했으니까 부잣집으로 가라.
시집 가라.
음.
그래서 중신이 왔지. 또 일꾼도 둘이나 있으니까 가만히 일 안 할 것이다.
어. 어.
방앗간하고 하니까.
아, 그래서 신경 써서 이렇게.
그래서 시집을 가라 한대. 그때 내가 그 말을 안 들으면 우리 엄마가 이제 더 미칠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나는 엄마 말을 들으려고 그냥 결혼을 21살 때 결혼을 한 거예요.
음. 음. 빨리 결혼하셨구나.
그래서 그 여지까지 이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이게 꽃을 펴봤나. 그래서 나는 안 펴봤으니까 이 꽃을 좋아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아, 어떡해. 어머님 안아드려야겠다.
그래서 내가
아, 그 말이 진짜 꽃을 펴본 적이 없으니까 꽃을 좋아한다는 말이 진짜. 아,
그래서 이제 우리 딸 그때 당시 이제 첫애는 어떻게 이제 실수해서 떨어졌고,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우리 신랑하고 시아버지하고 싸워갖고 싸움 말린다고 내가 말해서 떨어져갖고 큰애를 지웠어.
그런 일이 또 있었어요?
네. 그래갖고 이제 안 맞으니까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안 맞으니까.
언젠가 올 행복을 기다리며 고단한 세월을 버텼던 귀자 씨. 남편의 외도로 여자로서의 삶은 무너졌지만 보석보다 빛나는 두 딸과 손녀를 얻었지요. 그렇게 어머니로서 더 강인해질 수 있었습니다. 귀자 씨에게 자식들은 삶의 목표자, 이유니까요. 10년 전부터 아프기 시작한 무릎이 요새 말썽입니다.
울렁울렁. 큰일 날 뻔했어. 거기 들어가면 이제 못 나와.
손녀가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할 때까지 부지런히 갯벌에서 벌어야 하는데 자꾸만 몸이 무거워지네요. 마음은 급한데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합니다.
나만 앉아있네. 저 사람들은 다 엎드려 지금 파고 있잖아. 빨땅에서. 나 앉아있으니까 더 처량해 보인다.
바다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제 겨우 61. 남들에게 하소연하기도 부끄럽다죠. 어머니가 혼자 사는 집에는 가족을 향한 그리움이 가득합니다.
우리 애기가 여기서 초등학교 다닐 때 지가 붙여놓고 안 떼갔어. 할머니도 그 덕분에 보는 거지. 나는 우리 애기들한테 해줘야 된다. 나는 고생했지만, 나는 고생하고 살았지만 지들은 고생 안 해야지. 그런 신조로 일을 하고 지금 있는 거지.
어머니가 꽃 피우지 못했던 인생의 행복을 자식들만큼은 마음껏 꽃 피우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느새 배추 손질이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배추를 절이기 위해선 꼭 가야 할 곳이 있다는데요.
와, 어머니 멋지세요.
나는 이거 없으면 나 못 살아. 차 없으면 내가 움직일 수가 없어.
오, 우리 어머니 멋지시다.
차에 배추를 한가득 싣고 바다로 향합니다.
마을 곳곳마다, 곳곳 동네마다 이렇게 둠벙을 하나씩 파놨어. 그러니까 둠벙이라고도 하고 담고라고도 하고.
아, 여기서 씻는구나.
여기서.
둠벙은 밀물 때 바닷물이 채워지도록 만든 웅덩인데요. 섬 사람들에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죠.
이쪽은 여게 잘 절여져야 되니까 이렇게.
소금이 귀했던 시절 바닷물로 1차 절임을 해서 소금을 아꼈답니다.
아니 반대. 뒤집어.
이렇게 숨을 죽이기 위해서 그냥 올려요?
올려. 이제
들어가면 안 되지.
들어가면 안 되지.
들어가면 적겠죠?
아, 거기서 그냥 그렇게 푸는 거지. 야, 이것도 같이 퍼.
같이 풀게요, 어머니. 그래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나는
아, 이 돌 위로 이렇게 부어도 돼?
밑에도 벗어도 되고 위도 벗어.
밑으로 보여요?
소금에 뿌려가지고 절이고 하는 그 과정 없이 어쨌거나 이렇게 물로만 부으면
예. 나름 되게 바닷물이니까
바닷물이니까.
바닷물이니까 어?
얘가 알아서 또 새로
아려서 절여주니까.
얼마나 맛있을 거야.
민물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바닷물로 배추를 절이면 김치가 더 아삭하고 맛이 좋다죠.
오랜 시간 이어온 섬마을 김장 비법입니다.
이제 나중에 다 절여지면 이제 여기 엎드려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닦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닦으면
네.
어머, 나도 해볼래.
깨끗하게 닦아져, 이렇게. 절여지면 이거는 지금
절여지면.
아.
빳빳해서 그러는데 절여지면 이러면 이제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돼.
와. 아, 반을 쪼개서. 아,
이제
진짜 깨끗하게
너무 맛있겠다.
절일 때는 터프가 많으니까 힘들어.
닦인다.
그러니까 닦을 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닦아서 이제 물 빠졌다 하루 후에 저기 닦아서 집에서 이제 김장 속을 넣는 거지.
그러네.
그런데 어머니 무얼 보는 걸까요? 아, 갯벌에서 일하는 이웃들이네요. 부지런히 뭔가를 잡고 있는데요.
아, 지금 생각 같으면 저 낙지 잡으러 가고 싶다.
낚시 잡으러?
내 낙지 니들 기다리고 있어.
아, 정말.
수술하고 올게.
수술하고 올게. 박 여사 내 거 댕겨. 박 여사 대답 좀 해. 박 여사 전화 오네. 낙지가. 낙지가 핸드폰을 올려.
전화 오가 낚시.
알았다고 하나 받아볼게. 박 여사 내 낙지 남겨놔. 다 잡지 마. 나 수술하고 와서 잡아야지. 돌아다니지 마 이제. 그만해. 아, 굴이나 많이 따. 남겨놓는다니까 남겨놓을 거야.
네.
예.
<laughs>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아, 우리 어머님 진짜 너무 유머러스하셔.
예.